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깜식입니다. 자, 칠백이십오를 찍어서 안타레스를 가야 하는데 이제 십이 강 네 개, 십일 강 두 개를 만들어야 하거든요. 근데 현재까지 십이 강을 두 개 만들었어요. 장갑하고 어깨. 어깨는 그냥 바로 강화 눌렀는데 강화가 바로 되더라고요. 십오 퍼센트인가? 뭐 바로 강화가 돼서, 자, 십이 강 전적 전적 어깨 일 트 성공. 근데 장갑 십육 트 성공. 장갑에만 십육 트 걸렸습니다. 열여섯 번 만에 성공했고, 자, 열 번째부터 확률이 최대치를 찍고 강화 추가 재료를 사용까지 했어요. 전부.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가 됐었는데 사십오 퍼센트를 다섯 번 실패했어요. 그래서 멘탈이 나가지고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루 만에 다 두 부위 완성시키자 해가지고 망골 벌고 조지러 왔습니다. 일단은 하의하고 상의 미리 태양석 파편 박아놨고요. 이제 한쪽은 추가 재료 없이 계속 쭉쭉 해볼 생각이고, 이제 다른 한쪽은 추가 재료 사용하면서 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하의부터 바로 갈게요. 첫 번째, 뭐야? 자, 십오 <laughs> 안 개꿀띠. 자, 일단 이제 한 부위 남았어요. 자, 한 부위는 아, 어떡하냐? 그러니까 여기도 그냥 바로 갈게요. 추가 재료 사용 안하고. 당연히 안되지. 자, 돌파석 다시 사러 가겠습니다. 숨결 딱 하나? 숨결 뭐, 뭐, 무슨 숨결이요? 대지 숨결 하나? 믿고 갑니다. 대지 숨결 딱 하나. 십칠 퍼센트. 빠빠빠빰빰빰. 두 개, 한 개. 아, 아크트루스 좀 그래.
뜨뜨뜨뜨 뜨뜨뜨뜨 어서 오고. 이십일 퍼센트 됐지? 바로 연속 세 번 갈게요. 자, 오 트째 그냥 바로 박아. 뜨뜨뜨뜨뜨뜨 육 트째 육 트째 성공했어요. 이게 정상이지. 이게 정상이지. 한 육 트 정도 때 성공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죠? 자, 하의 일 트 성공, 상의 육 트 성공, 이 오개티 하나 빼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이게 맞는 것 같아. 육 트, 그 십육 트는 좀 에바였고 칠백이십 원 달성했습니다. 자, 골드 수급 끝났고 토큰 다섯 개 모았고 다섯 개 할 만큼 연돌, 갈라토늄, 골드, 텐스 포표까지. 자, 머리 세 번 할 수 있고 상의 한 번, 장갑 한 번 할 수 있어요. 스트레이트로 바로 가! 아, 됐다. 평타 쳤다. 상타 쳤다. 상타! 이십 퍼센트인데. 와, 아니 근데 머리가 세 개 있었거든요. 저번에 어깨도 네 개 있었다가 한 번에 성공하고, 머리도 세 개 있었는데 한 번에 성공하고. 오늘 기분 좋게 잘게요. 급방 좀 안녕! 자, 이번엔 세 개치 세 개치 하의 두 번, 장갑 한 번 할 거 모았습니다. 바로 다시 스트레이트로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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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Hi nice! Hi nice. 왜 토큰이 하나 남는 거는 항상 성공하는 거지? 오케이. 일단 개꿀띠! 바로 또 세 개 할 거 모아놨어요. 장갑만 세 번 하면 돼. 세 번 할 거 다 됐지? 충분하죠? 충분하죠? 세 번만 하면 돼. 안 쉬고 바로 갈게요. 내가 실패하면 충격을 얻기 위함이다. 그렇구만. 잘못 눌렀다. 조졌다 이제. 아. 실패. 아니, 두 번 할 수 있어. 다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네? 삼십 퍼센트 바로 갈게요. 아씨. 삼십이 퍼센트. 아, 이거, 아, 한 번만 박을까? 이거 진짜 이거만 하면 고민 끝, 완전 끝이거든요? 나 지금 너무 힘들거든? 한 번만 풀숨 박을까? 말리지 마세요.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하겠습니다. 말리지 마세요. <laughs> 아니요. 장갑이요. 말리지 마세요. 제 맘이니까 말리지 마세요. 아, 이거 빨리 하고 싶어, 진짜. 진짜, 진짜 미안하게 됐지만, 걔 비율인 거 알지만, 어쩔 수 없어요. 조졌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화를 참지 못하고 다시 한번 장갑을 하나 토큰을 구해가지고 이것만 넘으면 마음이 편해지기 때문에 무리해서 대숨, 용숨 다 받고 육십사 퍼센트로 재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다시 간다. 자, 다시 두 개 구해왔습니다. 정신 차렸고 그냥 숨결 없이 갈게요. 연속 두 번 두 개 다시 구해왔으니까 숨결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하! 이씨, 이씨, 너 때문에 이씨, 골드가 이씨, 연돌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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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바, 이씨.